네, 돌개바람에서 두 번째 세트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시는 빨간색 저그 이병렬 선수.
진에어 그린윙스 사베지,
초반에 강력한 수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 수가 먹히면서 두 번째 세트 돌개바람에서까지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는 이병렬 선수예요. 그리고 이에 맞서는 오른쪽 다섯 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그입니다. 박수호 선수.
엠브이피 동래구.
자, 첫 번째 세트 박수호 선수는 아무것도 해보지 못하고 지지를 쳐야 했거든요. 두 번째 세트 반전을 이뤄낼 수 있을지 지켜보죠.
네.
어,
야, 진짜 강렬합니다, 이병렬.
<laughs> 네.
아, 이거, 이게, 시, 이게 박수호 선수가 좀 패기에서 지기 싫으면 이번에 부화장 또 지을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제 예상에도 박수호 선수 일 경기와 똑같이 한번 갈 것 같습니다.
네. 야, 이거 지금 대군주는 위쪽으로 올라가고요.
게다가 이거 산란못이 완성되는 타이밍,
오.
어.
네, 이병렬 선수 산란못이 완성되는 타이밍 이제 대군주가 만나게 되면서 서로의 위치를 이제 확인할 수가 있을 텐데, 그나마 다행인 것이 박수호 선수가 산란못을 이제 먼저 지면서 이제 대응할 그 수단이 생긴 것은 분명합니다만, 어, 신못 운영이었을 때는 십오 산란못이 괜찮다 볼 수 있어도 신못 가스, 그래서 발업이나 맹독충이 준비된다고 봤을 때는 십오 산란못이라고 해서 너무 여유를 부릴 수는 없습니다.
네. 오. 네. 자, 산란못 이후에 가스 채취 준비해주고 있고, 그리고 앞마당까지.
네.
이거
자, 대군주가 마주치면서 상대방 두 번째 대군주가 빨리 나왔기 때문에 산란못은 무조건 자신이 빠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근데 이게 만약에 이거 애벌레 안 모으고 일벌레 찍, 찍어주면서 가스 수급하면은 산란못만 완성되었을 뿐이지 이전 경기처럼 또 막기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오.
다행인 것은 애벌레를 모았네요.
어, 그리고 이병렬 선수도 보여주지 않습니다.
야, 이거 모아뛰기죠?
돌아옵니다.
음, 모아서 모아서.
네.
어차피 상대는 내 앞마당 부화장 보려면 한참 걸린다. 좋은 방법입니다.
이야, 네, 진짜 좋은 수입니다.
야. 네.
와.
이거는 박수호 선수가 맹독충을 준비하지 않으면 또 한 방 얻어먹을 수 있어요.
자, 지금 이병렬 선수는 그냥 단순히 빌드만 생각해온 것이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뭔가 확실한 타이밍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맹독충 둥지까지.
아... 예, 이건 쐐기타죠. 이건 이게 발업만 해도 상당히 강력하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보험 하나 둔 겁니다.
네. 자, 지금 대군주는 아직까지 그 저글링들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고,
아,
자, 숨어가죠.
네.
숨어가죠.
네, 맛 속업이면은 확실히 빠른 쪽이 유리하고요.
자, 발업은 반 정도 이루어져 있는 상태.
자, 지금 저 녀석들은 처음에 생산된 애들이 아닙니다.
네.
이거 이제 앞마당 부화장 무시하고 본진에 올라가는 게 나을 수 있겠죠?
자, 여왕도 잡힐 수 있어요, 지금.
자, 부화장 앞마당 완성이 됐습니다.
어, 지금에 바로 올라가는 것도 괜찮을 수 있는데요?
네.
네.
자, 그냥 앞마당을 파괴하겠다는 생각인지, 자, 본진 쪽에서 막겠다는 생각인가요? 가시촉수 올라갑니다.
어, 뭐 일단 안전하게 앞마당을 깨고 나서 그 다음에 저글링 speed up이 됐을 때 그때 본진을 한번 들이밀어 붙여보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고요.
음, 근데 그건 있습니다.
네.
그 앞마당 부화장을 파괴해도 어, 여기서 이제 결국 이제 이대로 경기 운영되면 어쨌거나 밀립니다. 어쨌거나 불리한데 그래서 상대방의 본진을 완전히 밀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자, 맹독충까지 확보가 이제 됐습니다.
그렇죠. 맹독충이 변수죠.
자, 그리고, 어, 그리고 이게 이제 입구에서 막을지 언덕 위에서 막을지인데요.
네. 자, 맹독충 올라가는데요. 자, 맹독충을 지키기
어,
자, 발업 타이밍, 발업 타이밍 안
위한 움직임.
어, 저글링 소모 좀 있었고요.
됐어요.
네.
자, 이거 가시촉수로 저거 맹독충 일 점에서 잘해야 됩니다.
아, 진짜 절체절명의 타이밍이 왔습니다. 자, 양 선수 여기에 목숨 걸어야죠.
아, 여차하면 뭐 진화장 하나 정도 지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일단 자원이 부족해 보이고요.
어, 이거 촉수까지 파괴돼요.
맹독충이 갑니다. 가시촉수. 그 위쪽에 일벌레 남아있는데요.
오, 하나, 하나, 와, 와, 우와,
하나! 하나!
오,
야, 이거,
진짜 대박 한번 날 뻔했네요.
와, 진짜 이거 저글링을 일본에 몰살될 뻔했었죠.
네. 자, 아래쪽에서 맹독충 다시 한번 추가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일단 취소시켰고요. 자, 뒤쪽에 맹독충은 지킬 수 있을까요?
자, 추가 맹독충이 없으면 박수호 선수도 좀 한숨 돌릴 수 있거든요.
네. 자, 이제 완성이 됐고.
어, 일단 지금 한 개의 맹독충이라도 지금 굉장히 좀 위험해 보입니다. 자, 어?
네, 이거 진짜, 어,
아, 이거.
오! 아, 심리전, 심리전!
이거 본진에 촉수 없어요.
열렸어요, 열렸어요.
아, 이거, 아, 지지.
그리고 위쪽에서 맹독충까지 제재 이병렬 강렬합니다. 초반에 강력한 수 들고 나와서 뭐 운영 가든 올인빌드 가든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상대의 빌드를 보고 나서, 게다가 뭐 대군주의 이제 방향 이동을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선택을 했죠.
네,
저글링을 모아뛰겠다. 그리고 맹독충까지 이제 소수로 추가를 했는데 그게 이제 대박이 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는 박수호 선수가 그냥 좀 일벌레 정찰을 하지 않는 한, 그리고 상대방이 모아뛰는 것을 어느 정도 이제 좀 의심을 하지 않는 한 막기가 좀 힘들었어요.
네. 아, 박수호 선수는 오늘 와서 제대로 본인의 플레이를 보여주지 못했어요. 하스스톤 하려고 컴퓨터 샀는데 세탁기에 당첨이 안 된 거예요.
네, 정말 뭐, 어, 해보지도 못했죠. 사실 이제 박수호 선수 어느 정도 의식하고 산란못을 먼저 지어주는 이제 그 판단까지 좋긴 했었는데, 아, 이병렬 선수가 이제 서로의 그 상황을 보고 나니까 앞마당 부화장 지어지는 것을 보자마자 위치를 확인하고 나니까, 어, 산란못이 먼저 올라, 올라갔네?
네.
그렇다면은 바로 내가 그, 어, 공격을 가면 어차피 여왕이랑 바로바로 이제 충원되는 저글링에 맡길 거니까 조금 더 이제 기다렸다가 상대가 방심하도록 만들겠다.
네.
어, 이런 의도를 보여줬죠. 그리고 실제로 성과가 있었고요. 이것은 박수호 선수의 대처에 뭐 아쉬움이 있다기보다는 아, 그냥 이거 처음부터 이병렬 선수의 그런 그, 어, 머리 그 싸움 거는 것이 좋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음. 와. 음. 이게 단순히 뭐 그냥 빌드만 들고 와서 이긴 것이 아니었잖아요.
네.
저글링 뒤쪽에 안 보여주고 모아놨다가 앞마당 딱 치고 치밀하게 생각해서 맹독충까지.
그렇습니다.
와, 진짜 이병렬 선수 치밀하네요.
네, 게다가 또 센터도 시야 점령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대군주를 다 피해서 갈 수가 있었고, 박수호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깜짝해서 상대방 저글링들이 많이 들이닥치기 시작을 하니까 이건 막 앞마당을 지킬 수도 없고 정말 애매해진 상황이 돼버렸죠.
네. 음. 야. 거의 지금 방송 시작한 지 몇 분 됐습니까? 한 십 분 됐습니까?
아, 그러네요. 네.
거의 뭐 십 분 만에 그 어려운 코드 S를 그 프리미어리그에 올라가는 <laughs> 이병렬 선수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ladder에서도 사실 저그 대 저그가 걸리면은 신못하면 정말 어, 재미를 쏠쏠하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저도 이제 그 신못에 ladder 했을 때 신못을 정말 정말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을 하는데 이게 신못을 하면 이제 어떤 마인드로 경기를 할 수 있냐면은 상대가 십오 산란못을 가면서 일벌레 이런 거 안 찍고 부화장 좀 늦게 지으면서 여왕과 저글링 생산을 그 착실하게 해주면은 아 그래 너는 상당히 조심스러우니까 인정, 내가 져주겠어, 이렇게 이제 게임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게 아니면 그냥 경기를 끝내면 되는 거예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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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습니다. 네. 아, 이병렬 선수가 강렬하게 이 승 빠른 시간 안에 거두면서 직행 티켓을 어, 가져갔고, 자, 이제 두 번째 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져져봤으니까 이제 푸푸 봐야죠. 김남중 대 김유진.
아, 그렇죠.
아, 만만치 않아요.
그렇습니다. 이 선수들도 이제 손을 풀다가 좀 깜짝 놀라지 않았을까 싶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너무 빨리 끝나서 일단 프프전, 네, 재밌는 경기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두 번째 세트 김남중 대 김유진. 저희가 잠시 후에 돌아와서 이어가겠습니다.
The light, the horizon tries, but it's just not as kind on the eye. Is that a better? Oh, is that a better? Just not tapped into your mind and soul. You can.